무대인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 콘서트 더 위닝 오늘 용산의 무대인사 마지막 회차가 여기 용세관입니다 여기가 세계 최초 사면 상영관이에요 그리고 그 최초 사면 상영관에서 최초 무대인사가 아이유님입니다 아. 그럼 여러분 오늘 기념적인 최초 무대인사 아이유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, 안녕하세요 와 여기 여기 음양왜 이렇게 좋아? 딜레이도 없고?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용색이군요 지금 시영이죠 우와 어때요 여러분? 여기도 이 산장에도 막 화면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? 우와 진짜 궁금하다 그리고 <laughs> 뒤에 스케줄이 있어. 근데 다 좋은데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새집 냄새. 새집 냄새 좀 나네. 근데 그게 또 뭔가 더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저기 프라이 박스. 아, 반가워요. 프라이버시. 박스가 아니고 프라이빗 박스죠 프라이빗 박스 프라이빗 박스 분들 잘 들리세요 소리 한번 들어주세요 아예 아예 안 들리는구나 재밌게 보세요 오늘 하지만 아주 열광적으로 저에게 반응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진짜 저 지금 너무 고민이거든요 여러분 아이맥스 스크린엑스 4 d x 스일권반 뭐 아니 일반관 울트라 포디엑스 뭘 봐야 되나 도대체 아 그러니까 저는 아이맥스 지금 채이 닉스에계신데 아이맥스 그니까 여러분의 후기를 저는 주말 에좀찬찬히 살펴보고 거기서 꽂히는 곳으로 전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유엔한 틈에 섞여서 몰래 관람을 할 예정이에요 혹시나 혹시 좀 아이유처럼 보이는데 싶으면은 와서 조용히 아는 척을 해주시면 제가 또 격하게 반응을 해드릴 테니까 만약에 진짜 저를 알아보실 수 있다 그러면은 아는 척 해주세요. 네 아니 여기 너무 음향 너무 좋다. <laughs> 너무 너무 노래하고 싶은 음향인데 여기? 근데 이제 또 여러분이 여기서 지겹게 제 노래를 보시는 예정합니다 뭐, 바이썸머 이제 여기서 딱 보셔야지. 그래야 이제 첫 라이브로 딱 이렇게 여기서 보셔야지. 아, 바이썸뭐나 가사도 제가 아직 발매된 곡이 아니라서. 안녕, 내 오랜 여름아, 뒤돌아보지 마. 어려운 말 없이 이대로 보내주자 멀리 달려가는 우리를 뒤따라가 오던 밤하늘 그 가사가 확실하죠? 자 손톱새로 비치는 <laughs> 이 여자도다. 그렇지 이거지 좋습니다 아막 노래를 진짜 너무 하고 싶은 저기 음향인데 이제 가야겠죠 가기 전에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세 분께 어 조그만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자 먼저 아이얼 맨 끝에 계신 아이얼 분들의 과연 근데 지금, 아이얼의 빈자리가, 두 자리가 있는데, 거기서 나오면 어떡하지? 뭐 뭐야? 예, 예. 한번 더? 한번 더! 한번 한 더! 번 더. Hi, 여러분! <않는 shield> <돈> <들을> 제가 그 노래에 꽂혀가지고 읽었어요. 자, 이게. 되게... 그렇게... <돈> <돈> <laughs> <Gothic> 자, 6. 계세요? 없어? 한번더한번더아 재밌다 자, 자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뽑지 이 열쇠를 I 이치열아 에? 아이치열이 없어 에이치열 에이치열 에열에 잠시만 에이치열에는 빈자리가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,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운에도 소소히 박수를 쳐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. 14! 14! 계세요? 머리로 큰 하트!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<laughs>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오, 좋아요. 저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두 번째! <laughs> 두 번째. 아니 잘안프열에열 에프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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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과열 에프열 에 지금 빈자리가 있나? 없는 열 같은데. 1 0번 에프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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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요 에프열 에 F10번! F10번 맞아? 머리 위로 반짝반짝! <laughs> 머리 반짝반짝. 오늘, 오늘 저녁 메뉴 뭐 먹을 건지 큰 소리로. 하나, 둘, 셋. 프라닭을, 다 프라닭을 주신다고 합니다. 자, <laughs> 축하드려요. 자, 마지막 당첨자. 제열 어, 제열 없어? 제열이 없어? 아, 제이열, 아, 제이 아, <laughs> <laughs> 여러분, 저기, 제이열이, 다른 분들보다 칸이 적지만, 저 엄연히 존재하십니다. 제이열의, <laughs> 제이열의, 23번. 없어. 한번 더, 한번 더. <웃음> 여러분. <웃음> 자, 마지막으로. <laughs> 진짜로. 아, 또 뽑았네. 나 아이얼, 아이얼 오늘 진짜 많이 뽑아요. 아이얼. 무야무왜 아이얼, 왜, 무 왜. 아이얼, 아이얼의 20번. 자, 20번이 계시다면, 머리 위로, 머리 위로 뭘까. 뭐 머리 위로 어려운 거 하면은, 머리 위로 강아지기를 하고, 큰 소리로, 왈왈! 이라고. <laughs> 하나, 둘, 셋! <laughs> 너무 잘했어, 심지요 저분께 마지막 <laughs> 선물 드리도록 <웃음> 하겠습니다. <웃음> 아, 저, 제가 항상 그런, 그, 팬분들께 주문을 받기만 하다가, 제가 <laughs> 팬분들께 이렇게 주문하는 재미가 있구나. 머리 위로 강아지기를 하고 왈왈 이런 거 앞으로 제가 종종 유혜나에게 저도 역으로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럼 우리 이제 단체 사진을 찍을 건데요. 잉자이 단체 사진 찍을 건데 우리 어떤 포즈 하고 찍을까요? 강아지기, 강아지기, 왈왈. <laughs> 찍이하고 왈왈하면서 찍을까요? 아주 왈왈 안 하는 사람 있으면은 제가 바로 바로 찾아내. 어? 어디 어디로 가? 여기로? 어떻게 가? 저기로? 아 왈왈 안 하면 내가 찾아간다 고 그랬어. 그럼 아무도 안 하겠네. 어? 어디 어디. 어디? 어디로 갈 때가 있어? <laughs> 오늘 오늘 저희 경호팀 분들이 굉장히 오늘 지금 거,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나못 가게 할 거야? 못 가게 할 거야. 님 <laughs> <가게 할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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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시니까, 제가, 제가, 그러면 어디로 가면 되는데요? 이게 참 그래도, 이 막판에 그래도 묘미 아니겠습니까? 여기가 시험이잖아요, 시험? 여 안으로 들어가라고? 여기? 그러니까 잠깐만 여러분의 그발발 발 좌석 그, 그쪽으로 오라는 거예요? 어디 보자. 어디 좋은 자리에 명랑에 옆자리가 없나, 빈 자리가 없나. 내가 무릎에 앉을 수도 없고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빈자리가 없냐. 앉으셔야죠, 앉으셔야죠. 제가 그러면 딱, 딱, 이쯤에서, 어. 딱 가운데서. 좋다. 여기, 할게. 자, 우리 여기서 그럼 반전을 찍을까요? 자 우리 근데 우리 단체사진이니까 앞을 또 봐야돼 앞을..앞을 보고 앞은요? 옆으로 앞..앞에 봐야지 단체사진이니까 그럼 아키 좀 이거 들고 자 그럼..어? 음바 반지도 끼고 음바 반지도 끼고 자 앞에 보고 우리 그러면 뭐하고 찍을까? 우리 왈왈하고 찍을게요 와이몬. 제가 마이크를 잠깐 내려놓고 고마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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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니 잠깐만. 아, 죄송해요, 제가. 아, 가자, 이거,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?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이거 주시는 고마워, 고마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? 가자. 아, 괜찮겠어? 집에 가서 설명 안 하겠어? 고마워. 아, 이거, 오빠, 반지. 반지 줘 반지. 이거, 이거, 고마워요. 아까 그러니까 내려갈 때는 밀로 내려갈 거